상봉 와라, 금요일에. 금요일 상봉, 상봉.
그래, 형도 점심시간에 와. <laughs>
아, 그럼 그냥 반찬 내고 와, 그러면.
어, 이거 누구 따라가야 돼?
아, 이거 그냥 떼어 내려.
아무 데나?
요, 어, 저기서 싸우는 거야, 그냥.
아, 이거 팁 없어?
아, 팀은 있는데.
근데
아, 자꾸 눌린다.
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좀비 그거 아니야?
아니, 아니.
개무섭네. 개무섭네. 어, 총이 이미 있구나.
<laughs> 난 안 죽여야지. 아, 마, 죽여야지. 그거 먹어. 에너지. 오리온 키트.
응, 뭐야?
아니야.
어, 뭐야?
Fire in the hole.
으이, 죽었어. 어, 고마워. 내 복수를 해줬어. 난타전이네.
응, 재밌어. 여기서 떨어지는 애들만 죽여도 재밌겠다.
음. 나 내렸는데. 이건 파밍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싸우기만 하면 돼? 보급품 같은 것도 떨어지네. 무서워.
나 일 등 할 것 같아.
일 등 하면 뭐죠? 치킨죠, 이것도?
어? 모르겠어.
어, 뭐야? 어디야, 어디?
아씨, 안 죽어. 아, 졸기팀.
아, 저기 보급 먹으러 가다가도 죽어?
아니, 안 죽어. 얘들 다 집에 있어.
거기 없나 보지? 우와! 어, 내리자마자 죽였어. 왜 나무에다 정 싸서 그려? 아니, 그때 마침 죽었어. 정신이 없네.
뭐 애들이 없냐?
음,
언니! 어디, 어디? 어, 어, 피 빨고 있었는데. 어머, 뒤로 나 살려줘. 빨리 와.
어, 나 가고 있어.
엎드려, 엎드려. 엎드리.
엎, 엎드려서 살려줄 수 있어? 아, 어차피 맞는구나.
아, 그래?
오, 되게, 되게 빨리 찬다. 어, 뭐야?
거웅이 죽었어?
아니, 기절.
어씨, 어디서 쏘는 거야? 어, 졸기탱이 잘해.
아씨.
안녕.
아오, 손잡고 어디 갔어?
<laughs>
고, 고모 왜 이렇게 빨라? 내가 더 빠르다.
이거 위로 올리면 빨리 내려가.
하고 있는데.
어, 뭐야?
오, 나 내려오면서 죽었어. 아, 끝났구나.
끝났네.
뭐야, 팔, 십이 분이 다 안 되는데? 뭐야? 아, 나 일 등.
<laughs> 수관령 뭐 했어?
<laughs>